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저희 오늘 무슨 일로 왔는지 한번 설명해 줄래요?
지금 이곳은 FC서울 홈 개막전이 열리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 경기부터 이번 시즌 인터티비에서 K리그 직관에 갑니다, 여러분. 근데 사실 그냥 우리 PD <laughs> 제 친구예요. <laughs> 인터티비 PD가 제 친구라서 그냥 놀러 다니려고 음, 이번 시즌 열심히 K리그 직관을 다니면서 한번 놀러 다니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현장에 왔는데 인터티비를 발견하면 꼭 인사를 해주세요. 이벤트를 해볼게요. <laughs> 허락 없이.
그다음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랑 피리 이렇게 부는 거 이렇게 이거까지 할 수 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일단 린가드가 왔다는 게 사실 K리그 팬으로서는 믿기지가.
우리 친구 FC서울 팬이잖아요. 린가드 선수 오니까 어때요? 안녕하십니까. 베라노 리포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배고파요. <laughs> 나 너무 배고파. 우리 원래 와가지고 이제 그 릴스 영상 다 찍고 밥 먹기로 했는데 지금 경기 시작 30분 전인데 릴스 계획한 것도 다 못 찍었어. 원래 푸드트럭 추천받아서 FC서울 맛집에서 푸드트럭에서 요리 하나 먹기였는데 지금 요리를 먹지 못하게 생겼습니다. 들어가서 경기를 보면서 안에 뭐 있지 않을까요? 배고프지? 아, 그러니까 우리 저랑 같이 온 우리 인터티비 PD님 제 친구인데 둘 다 지금 밥도 못 먹고 열일하고 있답니다. 보고 계신가요? 편집장님? <laughs> 오늘 만약에 린가드 골이 터졌다 하면 정말 상암이 뒤집어지지 않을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번 그러면 들어가서 경기장 안에 분위기를 한번 볼게요. 경기장 안에 분위기가 굉장히 뜨거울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신나.
이렇게 할까?
열일하는 기자님과 나름 열일 중인 베라노. 지금 후반 이제 종료까지 한 13분 남았는데 린가드.
계속 공격들한테 좀 올라가라 공격적으로 계속 얘기하는 게 많이 보이고요. 또 잡으려고 중앙에도 있고 린가드가 왼쪽에도 있다 오른쪽에도 내려오기도 하네요. 자꾸 잡고 아직 FC 서울은 조금 호흡을 맞추려면 오 린가드 대박 방금 좀 방금 좀 약간 헐 프리미어 리그 퀄리티 오케이 원투 패스 방금 최준이랑 조영우 좋았어 최준 올리고 대박 제가 말했죠 여러분 최준 기대해볼만 하다고 아 마이크 안 켜져 마이크 안 켜져 있구나 꺼져 아 꺼져 있지 이거 흥분했어 흥분했어 안쪽으로 아, 코스 좋았는데 어 기성용 아
마이크를 이것도 켜야 돼. 못 봤어.
기성용 응원 장난 아니야 앱서울 역습 앱서울 역습 자 오른쪽 린가 아 린가드 린가드 절호의 기회를 맞았는데 너무 높이 솟아버린 이 슈팅 그 기회는 좋았다 잘 만들었다 지금 앱서울의 엄청난 기회 오 뭐야 이게
아, 에헤이.
뭐야 호흡이 안 맞았어 약간 린가드 본 거 같지?
몰라.
린가드 본 거야 그래서 왜 안 움직이냐 이랬어 지금
아, 본인들도 답답해.
뭔가 아직 호흡이 100%안 맞는다 서울이
팔로랑 가드랑 지금 약간 골이 생긴 것 같은데요.
어 그러니까 지금 계속 아까 팔로도 뭐야 이렇게 했잖아 왜 안 가? 서울을 사랑한다면 검붉은 깃을 올려 되게 대비돼 나라 기, 일하는 기자 <laughs> 정말 미동도 없이 기사만 쓰고 계십니다. 기자님들은 기사를 다 써놓은 것 같아.
그 기사 0대 0으로 다 써놨는데 갑자기 한 골 넣으면 갑자기 손이 빨랐어.
어. 근데 여기서 이제 <laughs> 여기서 골 나오면 기자님들의 손이 빨라집니다.
저는 조금
그러니까 지금 에피소드를 뭔가 계속 만들어가려고 하는데 호흡이 잘 안 맞는 것도 있고 인천 수비가 딱딱 그, 루, 그 길을 끊어. 패스길을 계속 끊어. 골로 연결 안 됐어. 한 번에 그 린가드!
오! 오! 오!
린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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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멈추면 안 되지.
아 지금 관중들 다 일어나고 있었거든. 이거 무조건 골이다 싶었는데 왜 왜 멈췄을까?
아.
왜 왜? 왜? 왜 멈췄어 린가드? 아
네, 나 여기 기자석이라는 거를 자꾸 광고.
나도 나도 우리 이제 흥분하면 안 되는데
민망. 민망. 아니 근데 방금은 조금
아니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관중석 이렇게 다 우르르 일어나는 거 봤어?
어 봤어 봤어.
하나 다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찍을 거야. 아 여기 5만 관중이 지금 소리 없이 일어나는 모습이 너무 씁쓸하다. 그래도 뭔가 린가드가 본인에 대한 기대를 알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찍고 있구나. 그래가지고 맞아, 맞아.
욕심 많이 보였어요. 욕심이나 의욕이나 이런 거 좀 많이 보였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뭔가 본인을 보려고 온 팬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를 알고 있는 것 같아. 근데 그게 아직 본인 몸 상태가 100%가 아니니까 그걸 안 따, 그 뭐 안 따라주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닭갈비 나왔다. <laughs> 자, 닭갈비도 보고. 아, 오 장난 아니야. 와 오늘의 메뉴는 닭갈비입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직관이 끝나면 근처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맛집을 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민망하지만 식당에서 카메라 세 대를 <laughs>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laughs> 에피솔 팬을 오늘은 모셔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씁쓸하실 텐데 네, 매운 닭갈비 먹으면서 마음을 좀 달래고 네, 여기서 이 쓸쓸한 마음, 씁쓸한, 씁쓸한 마음 다 털고 가라고 이렇게 자리를 한번 마련해 봤어요.
네.
소개, 자기소개 좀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FC 서울 팬이고요. 이제 직관으로 처음 FC 서울을 접해서 한 2년 정도 전부터 좋아하고 있습니다.
음. 음.
뉴비예요.
아니, 사실 저희가 오늘이 첫 촬영이어가지고 이 컨텐츠를 또 야심차게 준비했어요.
네.
우리 윤정 PD님이 우리 끝나고 맛집 컨텐츠를 한번 해보자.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생각은 했는데 이 섭외를 해야 되는데 팬을 쉽지 않을 것 같다. 어, 내 친구 있다. <laughs> 사실 여러분, 피디 친구예요. <laughs> 피디님 친구예요. 지금 약간 의심이 드는 게 피디님이 사비로 지금 친구 밥 사주는 거 아닌가. 지금 대표님이 눈 크게 뜨고 지켜보고 계시거든요.
어머.
어떻게 들었어요, 혹시? 윤정 피디님에게 뭐- 어떻게 얘기 듣고 오신 거예요?
저는 우리 콘텐츠 촬영 할 건데 나올래? <laughs> 이렇게.
아, 그냥 그렇게만?
네, 되게 쿨하게 이제 물어보면 아니 뭐 밥 먹으면 좋지 나도 했는데
음.
회사 돈으로 사준다는 의혹 때문에 지금 너 조회수 안 나오기만 해봐라는 말을 듣고
맞아. 우리 지금 엄청난 그 조회수 압박을 받고 있거든요.
입을 많이 털어
어 어깨가 너무 무거운데요?
좀 더 무거워지세요.
아 너무 무거운데요?
네, 맛있게 먹고 오늘 편하게 얘기하고. 사실 오늘 너무 씁쓸해. 사실 할 얘기가 별로 없어.
네. 사실은 이겨야지 할 얘기가 많은데
음, 사실 우리가 생각한 그림 이제 린가드 골 넣고 린가드 유니폼 샀잖아요, 오늘.
그렇죠. 오늘 린가드 유니폼 이제 줄 서가지고 <laughs> 샀는데
그니까 아까 같이 줄 서가지고 음, 아까 같이 줄 서서 한 몇 분 기다렸어요?
저희는 근데 얼마 안 기다렸어요. 한 3, 2, 30, 아니다, 20분?
20분?
네, 근데 네, 저는 12시쯤 와가지고 20분 정도 기다렸는데 이제 그 다음에 줄이 너무 길어서 뒤에 푸드트럭을 다 가릴 정도로 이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린가드 유니폼을 샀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12시쯤 왔죠? 와, 맞아, 맞아. 그, 그니까. 지금 다 린가드 보러 왔는데 내가 오늘 경기 끝나고 반응 봤는데 사람들이 이제 5만, 5만 1000명 앞에서 경기력이 이게 뭐냐.
화가 많이 났죠. 근데 그렇죠.
어, 비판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아까 관중석에서 봤잖아요.
그렇죠.
어땠어요? 팬들 반응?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FC 서울 팬분보다는 린가드 선수를 보러 온 사람이 조금 더 많았는데 주변에 이제 린가드 선수 쪽으로 공이 아예 안 온다.
음, 음, 음,
패스 미스가 너무 많다. 이런 반응이 정말 많았어요.
맞아. 좀 아쉬웠어.
사실 린가드 선수의 퍼포먼스를 보고 싶은 사람이 되게 많았는데 그걸 못 보니까 이제 더 아쉬운 거죠.
음, 맞아. 사실 그거 기대하고, 사실 우리 다 기대한 거 린가드 한 골.
음.
아니면 그냥 어시라도. 근데 전반 30분 투입돼서.
근데 내가 보기에는 선수들도 린가드한테 공을 주고 싶어가지고 약간 힐끔힐끔하는
어,
음.
눈치는 있었거든? 눈치는 있었는데 눈- 선수가 눈치를 보고 있으면은 린가드가 공을 받을 수 없는 자리에 있어가지고 린가드도 그 눈치를 받고 자기가 공을 받을 수 있는 자리에 가야겠구나 해가지고 이태석한테 위로 올라가라고 하고 자기가 아래로 내려가기도 하고 그랬었잖아.
맞아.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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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많이 움직이긴 했어. 그러니까 아직 호흡이 안 맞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뭔가 내가 이 선수한테 린가드 주고 싶어 린가드가 어디 있을 거라고 미리 예상이 돼야 되는데 서로 예상이 안 되니까.
맞아.
그러니까 린가드는 어 여기 볼이 와야 되는데 나한테 요, 이쯤 패스가 와야 되는데 안 오고 이제 상대 동료 선수는 어 내가 여길 줄 건데 왜 저기 있지? <laughs> 그래서 좀 안 맞아.
아, 정말 호흡이 안 맞는다는 것밖에는 네.
음 맞아. 사실 감독도 새로 왔고 신입생들도 너무 많고
뭐 선수도 되게 새로운 선수 많고 나간 선수도 좀 있고 어, 사실 시간이 필요하다는 건 누구나 아는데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죠.
음 맞아
기대를 한 거는.
맞아.
아니, 5만 명이 넘었어. <laughs> 나 진짜 5만 명 넘을지 모르고, 와, 한 4만 5천? 넘어도 대박이다, 이랬는데.
아, 사실 덜 만들어졌다밖에 할 말이 없어가지고.
맞아, 맞아.
진짜 아쉬운 점을 말하자면은 그냥 더 맞았으면 좋겠다.
음, 맞아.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는 시간밖에 해결 못 해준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맞아, 맞아. 맞아. 사실 지금은 뭐, 기다리는 수밖에 없지. 솔직히 언제 터질지 모르겠어, 린가드. 근데 사실, 한 번 터지면 감 잡고 호흡만 맞추면 진짜 금방 살아날 선수인데, 사실 그게 아니니까 지금 기다리는 수밖에 없지.
광주 그 이정효 감독도 그런 얘기 했다고 하잖아요.
뭐라고?
그 왜 서울이 애- 제가 퍼드릴게요.
어, 아, 괜찮, 괜찮, 괜찮. 네, 감사해요.
애초에 서울하고 맨 처음 만난 게 다행이다.
음.
음, 맞아.
아직 호흡이 안 맞을 텐데 자기 가, 자기 추측으로는 근데 맞게 되면은 진짜 무서울 것 같은 팀이라고.
음, 음, 맞아, 맞아.
그 인터뷰 때문에 또 더 기대를 했어요.
다음엔 맞겠지? 막 이러
음. 아, 이러다가 다음에, 어?
맞아.
그 인터뷰 이후로
인천은 맞겠지? 막 이랬는데 그게 아니었어.
아, 홈 때 갑자기 막 손발 툭툭 맞으면 어떡하지? 막 이랬어요.
맞아, 맞아. 맞아. 홈이니까 맞겠지?
음.
이랬는데 아니었어.
네, 꿈은 꿈인 걸로.
다음 홈 있으니까. 다음 홈 제주전. 다음 홈 때 와요?
저는 갈 것 같아요.
음, 다음엔 될까?
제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
나는 냉정하게 5라운드 정도 보고 있어.
음,
근데 냉정하게라고 말을 했는데 사실 이게 희망편인 것 같아.
음,
5라운드가 희망편인 것 같아.
아하. 네, 사실 냉정해질 수 없는 게 팬이잖아요.
맞아. 몇 라운드에 맞출 것 같아요, 팬으로서.
팬으로서요?
음.
당연히 다음 라운드죠.
다음 라운드 바로 제주전.
네. 16일에 이제 거짓말같이
그러니까 이러니까 매경기 오는 거야. <laughs> 미리 희망을 갖고 매경기 찾아오는 거야, 팬들은.
네, 이성적인 사람은 팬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맞을 거야. 어, 맞아. 그건 내가 진짜 아, 맞지. 맞아. 이해하지. 알지만 기대를 걸고.
음.
앞으로 K리그 직관에 가서
안 떠져.
경기 끝나고 이렇게 좀 맛집을 갈 건데, 우리 팬분들, 우리 팀 오면 어디 가야 된다. 맛집 추천해주세요, 여러분. FC, 뭐, 이런, FC 서울 직관은 어디 가야 된다. 뭐, 광주는 어디 가야 된다. 전북은 어디 가야 된다. 이렇게 식당 어디 가면 좋다. 추천해주시면 더 선택하기 쉬울 것 같아요, 우리가.
저희가 이제 K리그를 전국 활도 돌아다닐 거라서
음, 근데 우리가 조회수가 잘 나와야 전국 팔도 갈 수 있는데 서울에서 서울에서 끝날 수도 있어.
저희 목표는 제주도예요.
제주도요?
응.
제주 직관이 목표예요.
제주 직관 가고 싶다.
저는 축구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앰프로 노래 안 틀어도 팬들이 부르는 것만으로도 소리가 그렇게 크게 나는 게 진짜 신기했어요.
음. 맞아.
처음 직관할 때.
여기는 농구 팬이어가지고 앰프만 듣다가
에프서울도 오늘 노래 잘 쳤잖아. 음.
그게 있어 좀. 야구만 보는 사람, 농구만 보는 사람, 축구 한 번 데려오면은 팬들이 육성으로 응원하는 것밖에 없잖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무서워해.
맞아. 응, 아.
어, 맞아.
K리그 팬들 진짜 무섭다 이래.
하긴 그럴 수 있겠다.
그러니까 저게 진짜 다 목소리야? 마이크 쓴 거 아니야? 이런 질문도 많이 하고 사실은 막 아쉬운 부분을 이게 디테일하게 듣기도 좀 뭐예요.
맞아.
왜냐면 호흡이 안 맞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하겠어.
감독님 부탁드립니다. 이런 말밖에.
감독님께 영상 편지 쓰기 뭐 이런 거밖에 못해.
감독님께 영상 편지 한번 주세요.
감독님 저 진짜 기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진짜 제발 꼭 좀 부탁드립니다.
린가드한테도 한마디 해줘요.
린가드 선수님 저 진짜 기대 많이 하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여기 한 3만 명 정도는 린가드 선수 팬일 거야.
진짜, 맞아. 아까 그 팔로세비치랑 기성용이 프리킥 찰 때 그냥 귓속말 몇 번 하고 바로 처리했는데 그게 린가드가 뛰어갈 거 생각해서 뛰어가는 방향으로 넣어줬는데 린가드가 안 뛴 거야. 다른 선수들도 안 뛰어가지고 그걸 못 잡아서 약간 막 이렇게 하더라고.
팔로랑 린가드랑 살짝 뭔가 그 얘기한 것 같아.
그때 팬들도 뭐해?
근데 뭔가 뭔가 근데 뭔가 약간 미리 약속된 플레이인 같긴 했는데 뭔가 사인이 좀 안 맞은 건지 모르겠어 나도.
뭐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뭐 소통이 뭐 오류가 있었다든가.
맞아.
그때 감독님 표정을 보고 싶어.
나도. 저쪽에서 봤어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사실 저는 이제 실시간으로 감독님 표정 다 <laughs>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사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감독캠 이런 거.
그래서 이게, 이게 뭐 상의가 안 된 건지 된 건지, 어떻게 잘못돼서 이렇게 된 건지.
맞아. 맞아, 맞아. 그걸 보고 싶은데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네.
컨텐츠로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laughs> K리그에 건의를.
음. 그 마요르카 내가 했었잖아, 중계. 근데 마요르카는 자체 유튜브 운영하는데 거기서 감독캠이 있어. 그래서 계속 감독 그냥 감독 리액션만 계속 보여줘. 근데 어, 되게 되게 재밌어.
재밌겠다.
되게 재밌어. 되게 재밌어. 근데 또
사실 농구 보실 때도 하프타임이 <laughs> 제일 재밌잖아요.
하프타임 토크 이런 거.
작전 타임 재밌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재밌는 건데. 그들의 이야기를 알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해.
그렇죠. 그게 제일 재밌어, 사실.
어, 맞아. 우리가 해볼래? 그 이제 감독 뒷자리 선점하는 거야. <laughs>
가능한가 이거?
어, 잘 됐으면 좋겠다.
아니 자리는 선점할 수 있지만 찍을 수 있나?
아, 이거 녹음만 하는 거야.
네.
<laughs> 그 카메라는 우리 보고 녹음이 저기.
뭔가, 뭔가,
근데 잘 들리기는 해.
그럼 이제 두 분을 찍으면서 감독님 목소리가 막
어, 어, 우리 그냥 화면일 뿐. 또 너무 워낙 이게 리액션 좋은 감독님들이 많아서, 이정효 감독님도 그렇고,
아, 실현 가능성은 좀 낮아도 재미는 있겠다.
지금 특히 아니는 이정효 감독님 있을 때 해야 된다고 봐.
어, 맞아. 아, 이정효 감독님의 그 리액션이 너무 궁금해, 매일. 경기할 때마다.
웃고 있는 시간이 있을까?
사실 감독님들이 이제 화내는 게 제일 재밌어요, 사실.
맞아. 아, 나 진짜 이정효 감독님 너무 좋아. 어, 나 진짜 너무 좋아. 나 진짜 너무너무 좋아. 나 그래서 진짜 꼭 가고 싶어.
나는 그런 스타일의 스타 감독이 너무 좋아. 약간 무리뉴 같은
음,
쇼맨십 있고.
음. 그리고 뭔가, 어, 그러니까 본인 진심으로 우러나서 하는 행동인데, 그게
본인은 쇼맨십이 아닐 것 같기도 한데.
그게 진정성이죠.
너무, 음.
이번에 서울전 하는데 광주 이겼잖아. 근데도 화냈다고 했잖아.
나 그 중간에 그 이정효 감독님이 목도리 풀러서 벤치로 던져. 막, 막 이렇게. 근데 평소도 되게 무서워야 되는데, 뭐 왜 이렇게 멋있어? <laughs> 아니, 이기고 있는데, 아니, 이, 이기고 있는데 너무 화가 나신 거예요.
입이, 입이 틀렸어.
그래서 왜 화가 났을까, 감독님은. 그러니까 본인의 축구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잖아. 선수들이 안 되고 있으니까 화가 난 거잖아.
음.
그래서 약간 이 감독님은 진짜다. 홈에서 우리의 축구를 하는 게 중요한 감독이구나. 와, 근데 난 진짜 감동했어. <laughs> 근데 그거 너무 웃겨. 중간에 이제 좀 열이 나서 이정효 감독님이 좀 더우셨나 봐. 갑자기 패딩? 그러니까 코트 같은 거 이제 벗으려고 하다가 그때가 추웠어, 아직. 3월 추워서 다시 입으시는 거야. <laughs> 그때 댓글도 같이 보고 있었거든. 아직 벗기 좀 추우세요, 감독님. 막 다들. <laughs> 그래서 다시 입고 아마 경기 끝날 때쯤인가 벗으셨을 거야. <laughs> 나는 그게 너무 인간적이잖아. 그래서 너무 웃겼어.
음.
그날 경기 많이 잡아주던데, 이정효 감독님.
너무 좋아.
음.
네, 이런 것만 이제 따로따로 이제 클립을 좀 만들었으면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감독 리액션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재밌어.
이거 오늘 경기 얘기 안 하니까 이렇게 화기애애한데 오늘 경기 얘기만 나오면은 분위기가 이렇게 다운이 돼요.
아, 그러니까. 오늘은 진짜 별로 할 말이 없어. 그냥 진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었다는 게 진짜 딱 오늘 경기를 두고 하는
음. 저 이제 후반전 이제 막판쯤에 딱 이런 생각이 난 거예요. 할 얘기가 없는데?
음, 할 일이 진짜 없었어.
어떡하지?
나 지금 좀 많이 걱정돼. 편집 어떻게 하지?
왜, 왜?
이거, 이거 살릴 수 있어요?
뭐 이거? 그니까.
걱정이
그니까.
이게
큰일 났네. 빨리 재밌는 얘기 좀 해봐.
파울 끝나요.
재미, 재미, 너무 쥐어짜는 거 아니에요, 퀴님?
아니, 원래 이제 이게 경기가 이겨가지고 모두 흥분한 상태로 아니 오늘 어떤 선수가 이렇게 이런 플레이를 했는데 너무 좋았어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맞아. 지금 너무 우울해.
극사실주의. 극사실주의잖아, InterTV.
나 지금 단추도 떨어졌어.
네?
내가 막판에 액션이 좀 커, 커졌었나? 린가드.
그럴 수도 있어.
또 이제 그 결정적인 순간들을 놓치다 보니까 기자석이라는 것도 있고 우리도 막 액션이 막 커진 거야.
맞아.
음.
우리 어.
나 진짜 누르느라 힘들었어.
난 누르지도 않았어.
관중석은 그냥 그럴 때마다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 아까 린가드 뛰어가는 장면에 저 이렇게 일어나고 있었잖아, 관중이.
아.
그거 손흥민이면 넣었는데
아이, 그럼.
저 이런 말 해도 돼요? 누구였으면 넣었다 이거?
잘라야지.
편집자가 난데 오케이.
근데 손흥민 선수는 넣지 않았을까?
손흥민 특기잖아.
어, 그 치달해가지고 한 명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손흥민이 서울에 오기를.
어?
이거 영상에 넣고 하시는 거 어때요?
알아?
어, 어, 손흥민이면 넣었다.
어, 아, 어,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제목. 어, 저, PD, 어차피 얼굴 안 나오잖아, 윤정아. 너가 좀 희생해. <laughs> PD, InterTV PD. 손흥민이면 넣었다.
이름 이제 다 삐 처리하고.
어, 오, 괜찮은데?
이제 영상 제목 린가드 어떤가요? 이거고 그 썸네일에 손흥민이면 넣었다 이거.
어. 맞아. 근데 썸네일 우리 올라가면 우리가 욕먹어. <laughs> 우리가 욕먹어.
어떡해요?
썸네일 너로 해.
희생해.
그 약간 그, 어, 그래.
아니, 모자이크 처리해가지고 그냥.
어차피 편집은 제가 하는데
아니, 이렇게 해요. 그, 얼굴 다 모자이크 처리하고 이 자세로.
그냥, 그냥 그 한마디만 올리면 될 것 같아. 이거 다 자르고, 우리 다 모자이크 해가지고 그 한마디만 올리면 조회수 나올 것 같아.
오, 좋다. 역시 컨텐츠를 책임지는.
어, 대, 그 대신 이제 구독 취소가 들어갈 수도 있어.
편집 좀 잡아주는 좋은 친구들.
<laughs> 뭐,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끝나냐?
뭔가 마무리를
음.
이거 살릴 순 있어요?
몰라. <laughs> 뭐, 어떻게 힘내봐.
이러고 끝내자.
안녕. 다음, 다음 현장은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추천해 주십시오. 어디 가면 좋겠는지. 그러면 안녕.